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을 정석 투자가 아닌 도박으로 즐기고 있는 손프로입니다. 사팔사팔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형님들. 예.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오늘 또 멤버십 가입해 주신 분 있거든요. 음. 여기 보면 에스유이케이님, 예, 멤버십 가입 감사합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일단 soxl은 상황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예, 뭐 그냥 살짝 올랐는데 그래도 안 뭐야 뒤로 안 간 것만 해도 다행이라 생각하고, 저는 이게 오늘 저녁에 이제 음, 엔비디아 실적 발표 전에 한번 쏘기 전에 이제 숨고르기 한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오늘 엔비디아 실적 발표 나오면은 새벽에, 내일 새벽이죠. 목요일날 새벽 여섯 시 지나가지고 나오는 것, 장후에 나오는 것 같은데 그때 확 날아가기를 바라겠습니다. 꼭! 예, 지금 우리 같이 하시는 soxl 하시는 분들 몇 개월째 정말 마음고생 심하실 텐데 꼭 날아가가지고 기분 좋게, 예, 익절도 좀 하고, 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ionq 어제 제가 이제 같이 매수 조금 뭐 지금 이거는 푼돈이지만은 모아가는 돈 푼돈이지만은 같이 매수하신 분들 오늘 두 번 익절했죠. 예, 두 번 익절해가지고 그래도 조금이나마 수, 수익 거뒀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십오 점 구육에 익절하고 이십팔 점 일칠에 익절하고 해가지고 두 개 익절해가지고 살짝 그냥 호떡값 벌었습니다. 어제 <laughs> 우리 호민 누나가 얘기했듯이 호떡값 벌었습니다. 예, 기분 좋게 호떡값 벌었고, 그래서 하루 만에 그래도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본 것 같은데, 음, 그것만 해도 어딥니까? 예. 어, 뭐 일단 냅두시고 다른 거는 뭐 딱히 오늘 장은 보시면은, 음, 오늘 나스닥, 예, 장이 어, 안 끝났는데 왜 이렇게 됐지? 예, 나스닥이 지금 영 점 팔 퍼센트 오르고 있고, 예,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이구 퍼센트 오르고 있습니다. 반도체만 안 오르고 있네요. 또 <laughs> 다른 거 다 오르는데 반도체만 안 오르고 있어. 아이, 제기를 아주 그냥. 자, 나머지 전체적으로 보면은, 음, 테슬라 일 점 칠칠 퍼센트. 와, 진짜 강한. 오, 아, 아니 엔비디아 사 점 육일 퍼센트 오르는데 반도체가 안 올랐다고? 이게 너무한 거 아니에요? 엔비디아 사 점 육삼 퍼센트 오르는데 반도체가 이게 안 올랐다는 게 뭐, 뭐 때문에 그런가? 이게 어떤 놈이 이거 안 오른 거야 오늘 또. 어? 아, 이거 너무하네 이거. 어? 또 똥물 튀긴 거 누구야 이거? 야, 이, 응? 뭐가 똥물 튀긴 거죠 이거? 나봐.
아, 뭐, 저, 다른 거 저 봐야겠, 반도체 섹터를 한번 뒤져봐야겠다. 야, 이게 엔비디아가 저렇게 오르는데 왜 뭐 때문에 그런가 도대체. 아, 에이엠디. 에이엠디 보합인데. 인텔. 인텔 좀 빠지고. 근데 일단 좀 이따 한번 찾아볼게요. 아이, 짜증. 네, 짜증 제대로 나버리네. 음. 일단 오늘 저녁에는 틀리겠죠. 음, 오늘 저녁 잘 돼야 된다 진짜. 아, 뭐 주식하면서 어제도 얘기했지만은 예, 마음이 힘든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예, 너무 거기에 대해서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음, 참고 견디다 보면 좋은 날 온다 생각하고 참고 견뎌야 됩니다. 음, 나머지 뭐 다, 야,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최고네. 근데 어제 어제 어떤 분이 댓글 달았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얘네들 전환사채 발행해가지고 그 돈으로, 전환사채 발행한 돈으로 저거 비트코인 사는 거 아니었나요? 저는 그거 아, 그렇게 알고 있었거든요. 네, 그게 아 이게 이렇게 그- 그래서 내가 그 어제 그 비트코인으로 이걸 채울 수 있냐 이 말이, 전환사채 발행해가 비트코인 사는데 회사 가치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나 내가 그거를 물어본 거거든. 음, 제가 잘못 알고 있나요? 저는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또 뭐 잘 모르니까, 내가 그 회사에 대해서 다 모르니까. 나는 회사 자체는 왜냐면은 그 안에 재무제표를 보면은 크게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크게 막 재무가 좋은 그런 기업 아닌데 매출 자체가 아예 없더라고. 예, 이거 보면은 매출 자체가 아예 내가 볼 때는 없었거든. 근데 회사 오너가 이제 금융기업으로 끌고 가겠다. 그거랑 또 비트코인 사가지고 비트코인으로 저거 한다. 막 이렇게 해버리니까 그걸로 해서 그냥 기대감으로 가, 이거 봐봐요. 매출 보면 매출 자체 아예 안 늘어요. 이십일 년도에 오백십일억, 사백구십오 억. 거기다가 저 이십삼 년도에는 살짝 흑자 냈지만 나머지 또 적자로 다시 예, 이렇게 된 걸로 나오는데 말 한마디에 비트코인 사고 말 한마디에 뭐 될 수 있냐는데, 뭐 근데 그거 보면 뭐 베네수엘라 같은 어 국가도 비트코인으로 어 저걸로 저 뭐야 메꾼 상황인데 뭐 나라 기금까지 비트코인으로 하는데 운영 나라 운영 자금을 비트코인으로 늘렸는데 뭐 할 말 있나? 어 그건 뭐. 그래서 내가 비트코인 자체는 뭐 미국 정부에서도 얘기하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뭐 다 계속 보유하고 간다, 어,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은 뭐 앞으로도 상승분이 훨씬 더 있을 거라고는 생각합니다. 예, 저도 비트코인 자체 그거를 내가 뭐 부정하진 않아. 지금 뭐 거의 화폐로 다 인정됐으니까. 어, 근데 대신 이런 회사 자체도 그걸로 다 만회할 수 있다? 예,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거기까지는 내가 잘 모르니까 뭐 내가 그거 전체를 부정하는 건 아닙니다. 하여튼. 자, 어쨌든 간에 우리는 뭐 이거저것 떠나서 다 soxl만 하고 있는데 뭐 soxl만 잘 되면 되고, 그러니까 우리, 예, 우리 방은 다른 거 필요 없고 soxl만 잘 되면 되는데, soxl 오늘 뭐 엔비디아가 저렇게 오르는데 soxl이 안 올랐다는 건 뭐 도대체 뭐가 브로드컴? 어. 아닌데 뭐 브로드컴도 빠지는 게 없는데. 아, 나중에 한번 찾아보고 할게요. 자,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형님들. 예, 오늘 장 뭐 그래도 일단 빠지지만 않으면은 저녁에 이제 올라가는 것만 보면 되니까 내일, 예, 엔비디아 실적 발표 기대해 볼게요. 자, 이만 들어갑니다, 형님들. 수고들 하세요. 예.